우리의 삶도 가지가지의 인생의 삶의 길이 있다고 말이에요. 그러면은 자, 이 시간에 우리의 삶을 어떠한 인생의 삶을 살아야 될 것인가? 어떤 삶을 살면 좋겠어요? 어? 어떤 삶을? 아름다운 삶을 살면 좋겠죠? 아름다운 삶. 그렇죠? 아름다운 삶. 좀 유식한 말로 영어로 하면 뭐라 하면 좋을까? 영어로 하면은 아름다운 것이 뭐예요? Beautiful, beautiful my life. 아름다운 나의 인생. Beautiful my life. 아름다운 나의 인생을 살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어? 아름다운 나의 인생을 살기 위해서 중생의 열매를 따먹기 좋아하는 중생 노름을 해야 되겠나? 아니면은 씨앗을 심기를 좋아하는 부처와 보살의 노릇을 해야 되겠나? 아름다운 나의 삶을 살기 위해서는. 그러면 아름다운 나의 삶을 살기 위해서는 무엇을 어떻게 해야 되겠느냐? 그게 나오겠죠. 아름다운 나의 삶을 살기 위해서는. 자, 따라해 보세요. 사랑할수록, 사랑할수록 Life is wonderful. Life is wonderful. 아름다운 나의 삶. 아름다운 우리의 삶. 이 되기 위해서는 사랑의 마음을 가진다. 응? 사랑의 마음. 응? 사랑의 마음이 뭐냐? 우리 부처님께서 도를 이루시고 가장 먼저 하신 게 뭐예요? 가장 먼저 하신 거. 어? 부처님께서 도를 이루시고 보리수 나무 밑에서 깨달음을 얻으시고 나서 칠 일간씩 칠 일간씩 나의 깨달음이 참다운 깨달음인지 잘못된 깨달음인지를 점검을 하셨단 말이야. 일곱 번 사십구 일 점검하시고 나서 어떻게 하셨느냐? 나를 버리고 떠난 교진여를 비롯한 다섯 제자들을 제도하기 위해서 어디로 가셨다? 어? 어디로?
어디로? 녹야원으로 가셨다면 녹야원. 왜 스님이 자꾸 묻느냐? 이 얘기만 해버리면은 나가면 잊어버려. 문답을 하면은 기억이 된단 말이야. 녹야원, 사슴이 노는 동산, 사슴이 많이 있는 동산에서 교진여를 비롯한 다섯 제자들이 수행하고 있었단 말이야. 그들을 향해서 부처님께서 먼 거리를 피골이 상접한 몸을 이끌고 제도하기 위해서 떠나신단 말이야. 그게 뭐예요? 사랑의 씨앗이다 말이야. 사랑의 씨앗. 응? 열매를 따먹기 위한 노릇이 아니고, 아, 깨닫고 나니까 너무나 좋다. 너무나 행복하다. 이 행복을 내가 그동안에 오랜 세월 육 년간이라는 고행을 했으니까 이 행복 속에 내가 겨워서 행복 속에 취해서 좀 쉬려니 이렇게 생각한 게 아니고 피골이 상접한 몸을 이끌고 녹야원을 향해서 떠나신단 말이에요. 그게 뭐예요? 사랑의 실천이란 말이에요. 사랑의 실천. 실천이 없는 수행, 실천이 없는 기도는 무슨 기도일까? 어? 실천이 없는 기도, 실천이 없는 수행은 죽은 기도란 말이에요. 죽은 기도. 자, 홍수가 났을 때에 큰 돼지는 아무리 커도 죽으면 떠내려갑니다. 그러나 살아있는 피라미는 폭포를 거슬러 올라간단 말이에요. 폭포를 거슬러 올라가. 우리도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사십 년, 오십 년. 응? 내 아는 노보살님은 통도사에서 계를, 보살계를 오십오 년째 받았대. 오십오 년째. 대단히 자긍심이 강해. 그런데 가만히 하는 걸 보면은 오십다섯 번 보살계를 받은 마음을 찾아볼 때가 아무 데도 없어. 입만 열면 욕을 달고 살아. 응? 그리고 부처님 전에 마지 뚜껑을 여는 것도 다른 사람은 손도 못 대. 오로지 손이 발발발발 떨어도 다리가 달달달달 떨려도 내가 열어야 돼.
남 주면 안 될까? 어? 젊은 보살들, 새로 부처님 전에 온 보살들 불러가지고 사전에 가만히 둘러봐서, 아, 새로 온 지 얼마 안 되는 보살 같으면 보게나 보게나 일로 와 보게나. 이따가 스님께서 기도하시다가 정법계지는 옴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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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은 자네가 나가서 이렇게 마지 뚜껑을 여시게나. 그리고 닭이 뚜껑은 이렇게 열어서 옆에다 두고 향을 하나 사르고 뒤로 물러나서 삼배를 예쁘게 이렇게 하게나 하고 가르쳐 주면은 그게 뭐예요? 사랑의 씨앗을 심는 거라. 그런데 구십이 다 된 노인이 죽을 때까지 이 마지 뚜껑은 내가 열어야 돼. 이것은 뭐예요? 열매만 따먹기를 원하는 불자라. 눈만 이렇게 하는 불자. 귀만 이렇게 하는 불자라. 이건 뭐예요? 죽은 수행이라. 죽은 수행. 오늘 이 시간에 앉아있는 여러분들은 아름다운 삶을 살아야 되겠습니까? 슬픈 삶을 살아야 되겠습니까? 정말로? 네. 그러면 어찌해야 될까? 어? 씨앗을 심는. 네. 네. 씨앗을 심는. 이 지장경, 지장경을 보면은 여러 가지 기도의 가피에 대해서 많이 나와. 그런 그 법문은 앞으로 이 백일 기도하는 동안에 훌륭하신 많은 스님들, 선사 스님도 오실 것이고 학자 스님도 오실 것이고, 이? 그런 스님들 많이 오시기 때문에 그런 분들에게 들으시도록 하고, 스님은, 스님은 왜 이런 이야기를 자꾸 하게 되느냐 그러면은 스님이 어렸을 때부터 모태 크리스찬이라. 어머니 뱃속에서부터 어디에 다녔다고? 예배당 다녔어. 예배당에. 성경을 보면은, 성경을 읽어보면은 깝깝해. 정말이야. 여러분 한번 성경을 봐야 돼. 성경을 보면 볼수록 깝깝해. 왜? 우리에게 요구하는 게 많아. 부처님 경전은 보면 볼수록 어때요? 마음이 자꾸 허벌레해져. 왜? 어느 하나도 붙일 데가 없어. 아상, 인상, 중생상만 있는 게 아니고, 어? 모든 일체상을 다 버리고 버리고 또 버려서 버릴 것 없는 자리까지 가기를 원한단 말이에요. 그런데 왜 구십이 되도록 닭이 뚜껑, 마지 뚜껑은 내가 열어야 되느냐?
모든 걸 다 버렸을 때에 진정한 큰 것을 얻을 수 있단 말이에요. 진정한 큰 것을 얻을 수 있어. 부처님이 싯다르타 태자의 왕자의 몸을 버렸을 때 일체 중생을 제도할 수 있는, 제도할 수 있는 커다란 아름다운 열매를 거두게 된 것이라. 자, 다시 한번 따라해 봅시다. Beautiful my life. Beautiful we life. 아름다운 나의 인생과 아름다운 우리의 인생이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된다? 어? 사랑의 씨앗을 심어야 된다. 그래 하겠습니까? 안 하겠습니까? 생각 좀 해볼까 하는 분도 있네. 어? 생각 좀 해보고 결정을 해야지 하는 분도 있어. 예, 스님이 예, 범어사에서 공부할 때에, 공부할 때에 버릇이 하나 있었습니다. 이 버릇이 있었어. 밥 먹을 때도, 예불 할 때도, 공부할 때도, 그러니까 밥 먹을 때 이러니까 옆에 스님이 아, 또 비듬 떨어지는 거만 왜 자꾸 밥만 먹냐 이러면. 공부 시간대에 이러니까 앞에 공부 가르치는 스님이 주의가 어찌 돼요? 산만해진단 말이야. 아, 법선 수자는 왜 자꾸 공부 시간에 자꾸 이래? 머리 좀 자주 감지. 왜 이랬을까? 머리가 가려워서 그랬을까? 어? 어? 습관? 왜 이 습관이 생겼냐 이거지. 왜? 왜 나는 머리가 없어야 하나? 왜 나는 머리가 없어야 하나? 이 답을 못 알았단 말이야. 그러니까 공부 시간에도 왜 나는 머리가 없어야 되지? 예불 시간 때도 왜 나는 머리가 없어야 되지? 답을 못 얻었어. 그러니까 어때요? 생활이 즐거울까 괴로울까? 괴로워. 괴로웠단 말이야. 그때 스님 소임이 뭐냐? 그러면 간병. 간병이 뭐예요?
아픈 사람들 있으면은 약 좀 준비해주고, 어? 돌팔이 궁뎅이 주사 놔주고, 그것도 했어, 스님이. 그래서 아픈 사람 없으면은 할 일이 없잖아. 그래서 오후 소임 시간 때면은 큰 법당, 오늘 또 먼저 와서 대웅전 큰 법당에 가서 어, 삼배 올리고. 그래서 이제 큰 법당, 관음전 이런 전에 가서는 비로전 이런 데 가서는 안에 들어가서 절을 하고, 어? 어, 뭐 삼성각, 응진전 이런 데 가서는 밖에서 이렇게 어, 삼배만 하고 이렇게 도량을 돌았단 말이야. 그날도 큰 법당에 가서 부처님께 삼배를 올리고, 관음전에 가서 삼배를 올리고, 법당 왼손편에 가면은 무슨 전이 있어요? 어? 지장전, 또 응? 팔상전, 또 나한전 있잖아. 나한전. 나한전. 나한전에 가가지고 밖에서 나님 안녕하세요? 응? 이렇게 하고 세 번 하고 갈락하는데 느낌에 느낌에 잠깐 들어와봐 그런 것 같아. 그래서 그냥 가려다가 돌아서서 왜요? 하고 이렇게 묻는 표정으로 쳐다보니까 글쎄 들어와봐 그런 것 같아. 그래서 들어갔어. 들어가면 어째야 되죠? 절을 했단 말이야. 절을 하는데 열 번, 스무 번, 백 번 막 절을 하면서 눈물이 줄줄줄 쏟아져. 막 울면서 절을 하고 있었어. 그러니까 나한전 청소 담당하는 스님이 들어왔다가 내가 울면서 절을 하고 있으니까 기다리다가 나가버렸어. 그 다음 날도 또 대웅전, 관음전 이렇게 참배하고 나한전에 가서 나도 몰래 또 들어가서 또 절을 하면서 눈물이 하루, 이틀, 사흘, 나흘 한 칠, 팔 일쯤 그렇게 했을 거야. 그러니까 어찌 되겠어? 나한전 담당하는 스님이 하루는 스님 나 좀 봅시다. 그래. 왜? 스님 무슨 일 있으세요? 음. 왜 그때 날마다 가서 우세요? 어? 스님 때문에 내가 공부가 안 돼요. 왜 우는가? 무슨 일이 생겼나? 집안에 뭐 걱정거리가 생겼어요? 아버지 어머니가 아프세요? 응. 왜 그렇게 우세요? 나도 몰라.
그렇게 아마 한 열흘은 안 됐고 한 칠, 팔 일 이상 된 것 같아. 그렇게 울면서 절을 몇백 배를 이렇게 절을 하면서 울, 울던 어느 날 갑자기 울음이 그치지고 웃음이 나오는 거야. 웃음이. 그렇게 기뻐. 웃었어. 나한전 소임 스님이 어? 언제는 울더니 이제 막 웃어. 도랑에 빙긋이 웃고 다니니까 상판 스님이 아 법선수자는 말이지. 스님은 기분 나쁘게 사람 보고 빙긋이 이렇게 웃느냐고. 그래. 그래서 예 죄송합니다. 이렇게. 그렇게 또 절하기는 하루 이틀 사흘 일주일 이상 지났다. 그렇게 즐거운 웃음이 나와. 그러던 어느 날 가슴에 확 맺혀있는 큰 암덩어리가 툭 떨어진 것 같은, 추가 하나 툭 널치는 것 같은 그런 <gasps> 숨이 막 막혀오더니 하면서 툭 뭐가 떨어진 느낌이 들어. 그러더니 나도 몰래 부처님 감사합니다. 이게 나와. 그러더니 눈물이 또 하염없이 눈물이 나와. 자, 여러분, 처음에 들어가서 일주일 이상 흘렸던 그 눈물하고 며칠간 웃다가 흘린 그 눈물하고 같을까 다를까? 어? 같아? 다르지요. 처음에 흘린 눈물은 왜 나는 머리가 없어야 되나? 나는 어디로 가야 되느냐? 나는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라는 모든 번뇌, 망상, 고통이 농축된 고통의 눈물이었다. 그 고통의 눈물이 물러져서 아하, 무엇인지 모르지만은 기쁘다. 무엇인지 모르지만 편안하다. 그러나 그것이 무엇인가는 모르겠다라는 시간이 또 며칠간 지났을 거라는 거지. 무엇인가 모르는 그 순간에 며칠이 지나고 나서 나도 몰래 꺽꺽 하다가 툭 터지면서 부처님 감사합니다 라는 그 감사로서 오늘 이 시간까지 부처님 회상에 살고 있는 거란 말이에요. 응?
우리의 이번에 지장 백일 기도, 모든 기도의 처음은 무엇부터 시작해야 될까? 처음은 합창단 무엇부터 시작해야 될까? 모든 기도의 시작은 따라서요. 참회, 참회, 참회가 됩니다. 참회가 바탕이 되지 아니하면은 참다운 기도가 될 수가 없어. 응? 내 심장 저 깊은 곳, 내 사대 육신 저 손끝 발끝, 내 마음 저 끝갈 데 없는 저 깊은 곳에 박혀있는 모든 번뇌 망상 헐떡거림에 모든 것을 다 내어 쏟는 참회가 있어요. 그 참회가 물러 터지고 나면 어느 순간에 하, 환희롭단 말이에요. 그 환희로움에 젖어버리면 어찌 돼요? 나만 좋다, 나만 좋다 되는. 어? 나만 좋다가 돼. 나만 좋다가 되는 것이 뭐예요? 열매만 따먹기를 원하는 불자가 된다는 거지. 내만 마지 뚜껑을 열어야 된다라는 아상에 매이게 된다는 거지. 그 나만 좋다의 즐거움을 한 곱이 더 지나서, 어? 부처님 감사합니다 라는 심장 저 끝에서 우러나오는 감사의 탄성이 나와야 된다는 거지. 그 나와야 돼. 그게 나오고 나면 뭐가 생길까? 원력이 생긴다. 원력. 따라해서 원력. 원력. 자, 처음이 뭐라고? 참회. 예? 처음은 참회. 그 다음에 어? 감사. 어? 참회. 감사. 그 다음에 뭐? 원력. 진참회가 됐을 때에 참다운 감사의 마음이 나올 수가 있고, 가슴 사무치게 떨리는 감사가 나올 때에 참다운 원력이 나올 수 있단 말이에요. 자, 이 중에 사랑해 본 분, 사랑해 본 분, 연애 결혼해 본 분, 연애 결혼, 응? 반만 연애했어? 연애 보면 어때요? 사랑하는 사람은 같이 있으면은 말을 해서 좋아? 그냥 바라만 보고 있어도 좋아. 어? 그죠? 바라보고만 있어도 좋아. 어? 말이 필요 없어. 그래서 우리 노스님께서 아주 유식한 말을 남기셨어. 성 따라해보세요. 성전미어전. 성전미어전. 소리 성자야. 소리 앞에 미여전. 눈썹 미자. 눈, 눈으로, 눈만 깜빡깜빡해도 어때요? 사랑하는 사람 마음을 다 알아버려. 어? 그죠? 무건한 미소. 무건한 미소. 무건한 미소. 굳이 사랑해. 자기, 내 자기 좋아해. 그런 말 필요 없어. 그냥 빙긋이 웃고만 있어도 어때요? 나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안다고 말이에요. 그죠? 얼마나 사랑하는지 알아. 음. 정말로 내가 뼈에 사무치는 감사가 나오면은 원력이 나오게 돼 있단 말이에요. 원력이. 원력이. 자, 시간이 다 돼가니까 스님이 옛날에, 스님 자랑하자는 거 절대 아니에요. 옛날에 누가 몸이 약해가지고 스님이 옛날에 굉장히 몸이 안 좋았어. 그래서 누가 하다 힘들어 했으니까 약 지어 자시라고 돈을 요즘 돈으로 한 삼사백만 원 정도는 되겠느냐. 왜? 대학 등록금 낼 정도 돈이니까. 그걸 주면서 약을 지어 먹으라 해. 근데 그때 스님이 어린이 학교, 초등학생들 가르치는 어린이 학교 지도법사로 있었는데 가만히 그날 일요일 날 어린이 법회를 마치고 선생들 얘기 가만히 들어보니까 아이고 아무개 선생이 휴학한대. 왜 그래? 어렵잖아. 그래, 어렵잖아. 그래서 내가 그 학생을 불렀어. 봐라. 공부는 때가 있다. 때가 있다. 휴학하지 말아라. 하고 약 지어 먹으라고 준 돈을 등록금을 대줬어. 등록. 음. 세월이 흘러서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세월이 지났어. 스님이 어느 때에 몇 년 전에 스님이 환갑이 됐거든. 몇 년 전에. 평생에 환갑은 몇 번 맞아야지? 어? 한 번? 난 한 너댓 번 맞으려고 하는데.
그래. 여러분 말이 맞는 걸로 하고 한 번 맞이한 환갑을 그냥 보내서는 안 되지 않느냐 해서 용돈 조금씩 생긴 걸 쭉 모았어. 한 일억을 모았어. 일억을 모아가지고 이것을 가지고 뭘 하면 좋을까 하다가 좋은 말씀을 모아놓은 이렇게 넘구는 걸, 그걸 어, 만들자 이렇게 생각을 하고 준비하고 있던 차에 우연히 부산 나왔다가 시간이 좀 남아서 그 사람에게 문득 생각이 나서 전화를 했어. 뭐해? 그랬더니 별일 없어요. 스님 어디세요? 부산? 그랬더니 스님 내하고 차 한잔 해요. 그러지. 차를 같이 마시면서 스님 요즘 뭐 하세요? 그래서 아 그냥 뭐 이거 뭐 한다고 준비하고 있어. 이랬더니 가만히 보더니 원고를 가만히 보더니 스님 내가 오천만 원 드릴게요. 그래. 오천만 원. 얼마? 오천만 원 준다는 거야. 그래서 오천만 원 보태가지고 내가 또 조금 더 보태고 해가지고 그 넘구는 것을 십오만 불을 만들었어. 그 한 일억 팔천만 원 들었어. 십오만 원 만들어가지고 전국적으로 다 나눠줬단 말이야. 그러면서 그 사람이 스님 앞으로 환갑 지나고 나면 어떻게 하실 거예요? 그러나 이러이러한 계획을 가지고 있다 했더니 스님 내가 수년 안으로 십억을 해드릴게요. 십억을 해준다는 거야. 무슨 돈을, 자네가 무슨 돈이 있다고. 그랬더니 스님, 오늘날 스님이 안 계시면 오늘날 내가 없잖아요. 어? 스님이 안 계시면 내가 없잖아요. 스님 내가 이제 몇 년 후면은 연금을 타요. 내가 또 재산을 대충 정리해 보니까 십한 오억 정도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스님 십억 드리고 오억 가지고 연금 타고 그러면 내가 늙어서 뭐 고생을 안 하겠죠? 그러는 거예요. 삼십 수년 전에 등록금 한 번 대준 것이 그렇게 새끼를 많이 칠 줄 누가 알았나? 어? 그것이 봐라, 네가 이 돈 가지고 등록금 내고 나중에 꼭 천배 만배 이자 지어서 갚아래. 그런 생각 눈곱만큼도 안 했어. 그냥 부처님이 중생들을 위해서 씨앗을 심을 때에 니들이 갚아라! 이런 말 한마디도 없어. 스님이 삼 일 전에 우리 집에 밭에서 감자를 캤어. 그 수확의 기쁨 너무너무 좋아. 어? 수확의 기쁨이. 그냥 감자가 땅에서 솟아난 게 아니란 말이야.
이런 봄에 감자 씨를 잘라서 심어 놓으니까 이렇게 알토란 같은, 응? 주먹만한 감자들이 넝쿨채 쏟아져 나올 때 얼마나 기쁘냐고 말이에요. 삼십 년 전에 무심하게 던져놨던 나를 위해서, 내 아픈 몸을 위해서, 그렇다고 내가 죽었느냐? 안 그렇잖아. 이렇게 건강하게 살아있단 말이야. 그러나 그때 내 약을 먹고 그 사람에게 학비를 안 대줬으면 그 사람은 험난한 인생살이에서 어떠한 범죄의 길로 들었을 수도 있다는 거지. 그래서 우리는 이번에 지장 백일 기도를 나는 부처님처럼, 나는 지장보살님처럼 씨앗을 심을 줄 아는 내가 되도록 하는 기도의 제목을, 네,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백일 기도를 하면은 이 범어사가 백 일 후부터는 바뀌기 시작할 거야. 엄청나게 바뀔 거야. 어? 그래서 이 범어사라는 곳이 굉장히 기운이 좋은 곳이요. 여기는 옛날에 군막절에서 군막절, 어? 금정산성을 지키기 위해서 스님들이 무기 들고 직접 나서 싸웠단 말이야. 통도사는 밥중이라 그래. 신평서 내려가지고 절까지 걸어가도 숨이 안 가파. 여러분 팔송에 내려서 올라오면 어때요? 아무리 천천히 와도 보재로 올라가면 숨이 <laughs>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헐떡거리는 마음을 육신의 헐떡거림으로 끝내고 말 것이 아니고 이와 같이 이 불보살의 씨앗을 심는 헐떡거림으로써 참다운 내 마음의 자성을 찾고 더 나아가서 일체 중생이 함께 함께 성불할 수 있는 사랑의 씨앗을 심을 수 있는 이 자리가 되어지기를 간절히 함께 발원합시다. 예. 대단히 감사합니다.